그러나 그거는 분-, 분명히 사법부에서 해야 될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 기준에서는 제가 시민들에게 이런 문제를 알려드리고 추후에 행정적으로 이런 분들이 발생되지 않기 위해서 그런 조건을 저는 제시를 한 부분이거든요. 이번 계기로 인해서 우리 서산시에 그런 일이 두 번 다시는 발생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은 사실이고요. 그리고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네, 하시죠.
예. 그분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어, 나 아니면 안 된다. 나 아니면 우리 서산의 발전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기 계신 모든 젊은 뭐 청년들도 있고요. 앞으로 그런 목적 사업을 이루려고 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동등한 입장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말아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관련해서 취재를 해보니까 답변이 이제 현재 상황으로는 별다른 제재 방법이 없다. 그게 답변이 나왔던데, 그렇다고 이제 손을 놓고 바라보는 서산시와 시의회가 되지는 않기를 저도 좀 바라보겠습니다. 자, 다음엔 조정상 위원장은 얼마 전까지 수석동 도시개발 시민감사 요청 부결과 관련해서 일 인 시위를 하셨었죠. 또 예전부터 이 문제와 관련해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는데 정확하게 뭐가 문제인가요? 한번 속 시원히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이천십오 년 사월 달에 그 도시개발과 관련된 타당성 조사 용역에 갔어요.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갔는데 그 당시에는 이게 비공개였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말이죠. 그때, 그때 아마 이제 대중에게 공개가 됐는데, 그러면 어쨌든 이천십오 년 당시에는 대중들은 이 그 도시개발과 관련된 정보를 알 수가 없는 게 맞는 거잖아요.
예, 그렇겠죠.
근데 그 제가 정보 공개를 통해서 받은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사 년도 수석동의 토지 거래량이 백이 건이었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이백사십이 건이에요. 이천십오 년 삼백 건이 넘어가고, 그러니까 토지 거래량이 두세 배가 증가하고 지가가 그냥 한 이, 삼 년 사이에 한 서너 배가 뛰어버린 거예요. 이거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툭 이제 정보가 샜구나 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뭐 실제로 이제 그 당시 그 공인중개사 하시던 분들한테 말을 들어보면 터미널 이전할 거라는 소문이 뭐 이미 파다했다고 하고요. 뭐 분명히 이제 정보가 유출된 건데, 아쉽게도 제가 그 경찰에 수사를 요청한 부분에 있어서는 뭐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이제 그, 어, 감사원 감사 요청을 한 부분은 어쨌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밝힐, 밝힐 수는 없지만 그 당시에 행정에서 제대로 좀 대처하지 못한 부분, 이미 뭐 지가가 폭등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뭐 거래 허가구역으로 묶는다던가 이런 행정적인 절차가 없었다는 점, 어, 그리고 이제 정보가 어디에서 유출했는지 유출 지점을 가장 잘 찾을 수 있는 곳은 저는 행정이라고 보는데, 그거를 좀 잘 해달라는 요청을 하는 이제 감사 요청을 좀 하려고 했었, 했던 거죠. 어쨌든 저는 어, 솔직히 좀 그 기대에서 이제 좀 요즘에 좀 실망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경찰 조사 결과를 보고 아, 참 뭔가 벽을 느끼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인데, 하지만 제 노력이 좀 헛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앞으로는 또 이런 일이 뭐 이번 건은 그냥 넘어가더라도 다음번에는 또 이런 일이 벌어질 때 서산에서 누군가는 쫓고 있다라는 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그 사람들이 이제 정보를 함부로 유출하고 그렇게 투기하고 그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향후에 시민분들 삼백 분한테 서명 받아서 감사원 저건 신청하실 건가요?
네. 네, 오늘부터 이제 서명 받으려고 어제 그렇지 않아도 밤에 이제 쭉 해서 한 네 부 만들어서 좀 준비해놨습니다.
뭐 이게 서산 지역에서 큰 의혹을 받고 있는 사안인데 이번 기회에 좀 의혹은 다 툭툭 털어버리고 좀 깔끔하게 출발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정수 위원장 같은 경우는 자, 이슈를 찾다 보니까 두 분하고는 좀 사뭇 다른 종류의 이슈인데 아프리카에 가셨다가 갇혀 죽을 뻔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건 어떻게 된 사연입니까?
그건 너무 이제 과한 표현, 표현이시고요.
그런가요? 예.
이제 아프리카의 어떤 뭐 고립이 되었다 이런 말들을 이제 뭐 풍문에 의하면 이렇게 막 듣고 있는데, 사실 그거는 굉장히 불행의 어떤 어감을 굉장히 많이 주는데, 저는 사실 인생엔 다 뜻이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최초에 이제 그 제가 아프리카에서는 이제 그 광산업에 관련돼서 예, 예.
광산이요? 예.
저희 이제 외가 쪽 식구분들께서 해외 자원 개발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들인데, 그쪽에 이제 저희도 투자를 좀 했기 때문에 뭐 투자를 했으니까 가서 열심히 가서 보고 배우고 제가 실질적인 역할을 해야겠다는 생각에 가서 좀 일을 봤던 거고요.
그렇겠죠. 예, 예.
그 코로나로 인해서 아프리카는 예, 불가피하게 음, 공항이 다 폐쇄 조치가 됐었어요.
아, 코로나도? 예.
그래서 제가 들어오려고 귀국 시기보다 좀 예정이 늦춰져 가지고 늦게 들어온 것뿐인데, 나름대로 이제 코로나보다 그 국가는 에볼라라는 바이러스를 또 경험한 국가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치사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아주 그 공포스러운 어, 바이러스인데, 사실 또 실질적으로 그 현지인들을 통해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열이 나거나 좀 뭐 문제가 있다 싶으면은 그 아프리카 정부에서 다 데려다가 고립을, 아니 저기 격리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 에볼라. 예. 어.
격리시켜가지고 그냥 굶어 죽었다는 애들이 더 많은 거예요.
어.
그래서 그 거기서 같이 일했던 직원들이나 또 뭐 어려운 친구들도 도우면서 나름대로 의미 있고 또 훌륭한 시간을 보내고 왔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신변의 위협이나 어려웠거나 그런 건 뭐 못 느끼셨나요?